살얼이 살얼이란다. 얄리 얄리 얄라쇼 얄리 얄리 얄라쇼.
문과 일 등! 공부 그만하고 머리도 식힐 겸 보드카페 부루마블 하러 갈래?
이그젝틀리.
저기 있어. 빨리 가자.
이과 일 등. 근데 은행은 누가 해?
은행은 계산을 잘하는 이과 일 등인 내가 보는 게 낫겠어. 삥땅은 안 치니까 걱정 마.
너가 말하는 삥땅이라는 말은 다른 사람에게 넘겨줘야 할 돈의 일부를 중간에서 가로채는 일을 속되게 표현한 말로서 올바른 표현으로는 빼돌리다, 횡령하다 혹은 공금이나 남의 재물을 가로채다 라는 좋은 표현이 있어.
그래, 공금이나 남의 재물을 가로채지 않을게.
굉장히 좋은 표현이었어.
이그젝틀리. 자, 그럼 나부터 주사위 던질게. 팔! 더블이야. 더블이면 한 번 더 하는 거 알지? 둘, 넷, 여섯, 여덟. 카이로! 카이로 땅 사겠어. 십만 원. 더블이라서 한 번 더 던진다. 또 더블! 십이! 또 더블이네! 여덟, 열, 열둘. 아, 돈이 없구나. 더블이니까 한 번 더 던져도 돼. 빨리 첫 턴을 돌겠는걸? 자, 사! 일, 이, 삼, 사. 시드니! 자, 이십사만 원. 땅을 두 개나 샀네. 문과 일 등! 이제 너 차례야.
십!
십이네.
팔, 구, 십.
이그젝틀리. 문과 일 등! 무인도에 걸리면 세 번이나 쉬어야 돼. 처음 시작할 때는 굉장히 불리하게 시작하는 거야.
요즘 혼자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느꼈거든. 무인도에서 나만의 시간을 가져보며 내 미래, 내가 추구하고자 하는 이상적인 삶에 대해 천천히 고민하고 싶.
그게 뭐야? 무인도는 안 좋은데. 내 차례야. 유! 여섯. 우주여행! 내가 원하는 곳으로 여행을 갈 수 있어. 이십만 원. 더블! 오, 문과 일 등! 다음 턴에 무인도에 탈출할 수 있어. 음, 나는 한 바퀴 돌아서 월급 받고 내가 산 땅 시드니에 호텔을 지을래. 이십만 원 받고. 문과 일 등! 이제 무인도에서 탈출하면 돼.
아니, 난 조금 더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 나 무인도에 더 있을래.
문과 일 등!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그래, 평생 무인도에서 썩어라. 난 땅 부자가 될 거야. 구! 칠, 팔, 구! 프랑스의 수도 파리! 파리! 삼십이만 원. 문과 일 등 세 턴이 지났어. 근데 또 무인도에 있을 거야?
아니, 자기 성찰을 통해 자유를 얻었으니 난 이제 게임을 시작할 거야.
팔!
아, 더블.
야, 문과 일 등.
어, 독일의 수도 베를린.
땅 살 거야?
살 거야.
우와!
더블.
우주에.
우주여행.
아, 서울을 걸려야 되는데. 뉴욕! 삼십오만 원. 문과 일 등 우주여행 걸렸잖아. 어디로 갈 거야?
사회복지기금으로 갈 거야.
사회복지기금? 거기는 네 돈을 그냥 내는 거야.
모든 사회 구성원들이 행복하고 바람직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내가 앞장서서 기금할 거야. 좋은 데 쓰세요.
네, 다, 여, 일곱. 마닐라! 그래서 이십만 원 받고.
그냥 우와! 육! 서울, 서울, 서울.
문과 일 등 서울 살 거야?
그럼 서울을 안 사니? 우리나라 수도인데. 넌 어느 나라 사람이니? 서울 줘, 백만 원.
문과 일 등 이 게임은 해보나마나 내가 이긴 게임인데 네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서울에 걸리는 방법밖에 없어. 부루마블의 총 칸수는 사십 칸이니까 내가 서울에 걸릴 확률은 사십분의 일. 자, 그럼 주사위를 한번 던져볼까? 문과 일 등? 구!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문과 일 등 나 서울 안 걸렸어.
아야, 슬슬 각도기 하나 준비해야 쓰겠다잉.
싸늘하다. 가슴에 각도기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이과 일 등에게
잠깐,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
증거 있어?
증거. 황금열쇠 맨 위 카드. 원래 내 카드. 이거, 어? 이거 우대권 아니야. 근데 네가 맨 밑에서 뺀 카드. 이거 서울행. 서울행 깨서 게임 끝내겠다는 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시나리오 쓰고 있네 이 꾸러기가.
형, 그거 서울행이에요?
황금열쇠 건들지 마. 손목 날아가 볼게. 각도기 가져와라.
이그젝틀리. 이 카드가 서울행이 아니라는 거에 여기 게임비와 꿀밤 한 대를 건다. 두려우면 썰을 치시던지.
준비됐어? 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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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다리다리랑 짝짝.
어? 생일 축하인데요?
생일 축하? 생일 축하 천 원? 내가 봤어. 이 꾸러기가 밑장 빼는 거 내가 봤다고요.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마라. 이런 거 안 배웠어? 재밌었어. 익사이팅! 이과 일 등 나 먼저 간다.
서울 어딨어, 씨. 서울 어딨어, 씨. 서울 여기 있었네.